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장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참교육 변호사 문인곤입니다.
네, 변호사님, 요즘에 이제 그 드라마, 경찰, 막 유튜브 이런 거 나오면은 촉법소년이다.
음,
이게 약간 하- 그 프리패스처럼 되게 막 유명해요.
드라마 같은 데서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비행청소년이 죄 짓고 경찰서 갔는데 경찰한테 큰 소리를 치면서 나 촉법이야.
맞습니다. 예, 예,
뭐 피해자 부모한테도 나 촉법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을 많이 봤고, 실제로 이 부분이 제가 봤을 때 소년범죄 쪽에서 가장 핫한 지금 주제입니다. 이걸 왜냐하면 지금 사회적으로 논의가 정말 많이 되고 있거든요.
음,
촉법소년 연령을 낮추자.
맞습니다.
없어져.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제일 지금 뜨거운 분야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지난번에 학생기록부 삭제에 대한 저 유튜브를 찍었잖아요.
네.
그거의 목적은 교화의 목적인데 악용을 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오늘은 그래서 이제 주제를 준비한 게 이제 촉법 소년도 학폭 소송의 대상이 될까요?
맞습니다.
라는, 그죠.
이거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많이 궁금해 하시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촉법소년이 뭐냐?
그렇죠.
그리고 학폭이 과연 포함이 되냐? 내 아이가 몇 살 때부터 촉법소년의 어떤 그 영향을 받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한 거는 촉법소년이라는 게 정말 앞으로 변화가 어떻게 될 건지, 촉법소년 나이가 낮아진다면은 과거에는 촉법소년이 아니었다가 촉법소년으로 속하는 분들도 또 문제가 될 거고, 이런 것들도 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먼저 다뤄볼 주제는 나이가 어린 경우 여러, 여러 가지 특칙들이 있어서 처벌을 받지 않는데 처벌받더라도 강경을 많이 받는 걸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촉법소년도 학폭으로 인한 형사처벌, 학폭이 처벌이 아니고 형사까지 갔을 때 처벌받느냐, 어떤가요?
음, 네. 이 논의를 하기 전에 촉법소년의 정의를 바로 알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촉법소년은 사실 법률상에 딱 정해진 용어는 아니고 일반적으로 널리 쓰이는 용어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법률에 없는 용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촉법소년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아이들이나 보호처분은 받을 수 있는 만 십 세에서 만 십사 세 미만인 아이들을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형법에 이게 아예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이제 소년법에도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소년법 제사 조 이제 일 항 이 호를 보시면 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인 소년이라는 부분인데, 여기서 그 보시면 형벌 법령에 저촉할 때 촉이 이제 한자로 촉법소년의 촉하고 똑같습니다.
네.
저촉된다 할 때 촉이.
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뭐 해당 조문의 내용을 한자로 요약해서 촉법소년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게 누군가 이렇게 썼는데 그게 딱 그냥 입에 맞으니까 이게 쫙 퍼진 거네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이 친구들은 아무리 큰 범죄를 저질러도 형벌 이런 걸 받지 않냐?
음.
또 보호처분도 받는다는데 또 뭐가 다르냐? 사실 형벌과 보호처분 모르신 분 많은데.
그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만 십사 세 미만 아이들은 어떤 범죄를 사실 저질러도 대한민국 형법으로는 처벌되지 않습니다. 보호처분은 그러면 또 가능하다라는 건데, 그러면 형벌과 뭐 보호처분의 차이는 뭐냐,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형법상 규정하는 형사처벌에는 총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네.
좀 말씀을 드리면 사형, 징역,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벌금, 구류, 과료, 몰수 이런 것들이 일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홉 가지만 형벌이라고 합니다.
네네.
근데 이거 외에 이제 또 다른 것들이 있죠. 소년원을 보낸다라든지 사회봉사를 시킨다라든지 성폭력을 저질렀다면 성폭력 예방교육 등을 듣게 하는 처분, 이런 것들은 모두 소년법에 따른 보호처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보호 처분을 내리는 것은 뭐 이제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시면 잘 알고 있는 소년재판부의 판사가 내리는 겁니다. 아, 예, 맞습니다.
김혜수 막 <laughs> 나와가지고 막, 예.
정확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호 처분은 그 소년의 이제 장래의 신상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는다는 법률 조항이 있기 때문에 형벌과 달리 이제 장래의 보호 처분을 받았음을 이유로 불이익을 이제 받지 않습니다. 각 정확하십니다.
기록이 안 남는다는 건가요, 대략?
어우, 요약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전과가 남지 않습니다.
아, 예. 아, 어떻게 보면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절차상으로도 또 간단하게 좀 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촉법소년도 이제 경찰에 신고는 할 수 있지만 경찰에서는 이제 죄가 있다고 보이면 바로 이제 일반인 같은 경우는 검찰로 이제 송치를 하는데, 그렇게 하진 않고 이제 경찰이 바로 이제 소년 재판하라는 판사한테 송치를 하게 되고 판사가 이제 처분을 내리게 되는 그런 절차를 따라갑니다.
네. 그쵸. 아, 검찰이 아니고 또 소년의 그쪽으로 넘어오는군요.
맞습니다.
예.
네, 네.
많이 이해가 됐습니다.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되게 헷갈렸습니다. 이제 촉법소년이 그러면 학교폭력에 있어서 휘말렸을 때 형사 고소까지 갔다. 근데 이 친구들의 최고 형량은 일반의 성인들과 다른 형량을 받을 거다.
그렇죠. 이제 보호처분이라든지 형법상 처벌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이제 그런 소년 재판부에서 재판이 이루어진다 정도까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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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범법소년이 있는데 다른가요?
네. 범법소년이란 말도 이제 법률 용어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십 세 이상은 되어야 소년 재판을 통한 소년원 등의 처분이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쉽게 말해 이제 범법소년은 자유롭게 법을 범할 수 있는 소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이제 십 세 미만의 소년을 뜻하는 것으로 이 소년들한테는 이제 형벌도 보호 처분도 이제 내리지 못합니다.
네.
이게 이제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이 촉법의 이제 연령을 낮추자. 십 세 미만이 정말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러도 없습니다. 처벌할 수 있는 게. 또 굳이 좀 한 발짝 더 깊게 들어가자면 형사적인 책임에서 이제 자유롭다는 거지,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에서는 이제 소년과 소년의 보호자는 또 자유롭진 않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민사는 그런 거 관계가 없나요?
그래서 예, 민사는 이제 그 학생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결국 근데 그 친구가 돈이 없을 거니까 그 친구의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거죠.
예.
형법상은 아예 책임을 못 묻지만 민사적으로는 그 친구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그 친구 부모님까지 해서 같이 이제 죄를 물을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아.
그래서 소년 관련된 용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제 우범소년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정리를 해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띄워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네. 네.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강의를 듣고 왔습니다.
예. 예.
대한 검사님께서 이 촉법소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연령 낮추는 논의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관심을 가지시고 보고 계시는데, 이분께서 그 정리를 해주신 게 있습니다.
예.
각 나라마다 촉법소년 연령을 이렇게 네, 정해놓은 게 이제 우리나라가 딱 평균입니다.
네. 어, 어, 궁금한데요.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인가요, 레벨이?
우리나라 같이 그렇게 촉법소년 나이를 정해놓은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근데 또 이제 의외인 게 칠 세도 있더라고요.
아, 칠 세, 아, 아,
그러면 이제 팔 세가 잘못하면 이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또 역으로 십팔 세도 있더라고요.
까지 그거를 안 무는 거예요?
예, 예, 처벌을 예철을 안 무는 우리나라는 딱 평균이었습니다. 뭐 어쨌든 나라마다 다 다르고 우리나라는 이 연령을 낮추자라는 논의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입법화 될 수 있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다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사실 뭐, 아니, 뭐 우리가 촉법소년도 아닌데 왜 이걸 알아야 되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를 굳이 걸지도 않아야 되는 소송을 안 걸어도 되고, 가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걸 알면은 악용하라는 게 아니고 상대가 걸었을 때 더 협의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고, 정말 좋은 방향에서 쓰시면 좋겠다.
어, 그렇죠. 또 중요한 부분인데 강의에서 제가 들었던 내용인데 또 이제 기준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학폭 행위를 하거나 뭔가 이제 잘못된 행위를 했을 때 촉법의 기준이 되는 시점이 언제냐? 기준은 행위시입니다. 행위를 했을 당시에 그 나이면 그 이후에 그 나이가 지났다 하더라도 촉법으로 이제 분류가 돼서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라든지 그렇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럼 그것도 궁금한데 이게 생일 기준인가요? 아니면 연도 기준인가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민법에서 말하는 그 만 나이 기준, 만 나이니까 이제 생일이 지나면 또 만 나이가 올라가겠죠.
예.
네.
아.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행위시입니다. 그래서 만 십사 세 직전에 간당간당할 때 딱 했다가 또 일정 몇 달이 지나서 만 십사 세 지나버렸다 하시면 어떤 분들은 착각을 해서 어?
네.
얘 지금 시점에서 만 십사 세 넘었잖아 라고 하지만 행위시 기준으로 돌아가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근데 행위시는 누군가 고발했을 때가 행위신고 아닌가요?
어, 아닙니다. 그 나쁜 짓을 했는 시기, 그 시기 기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피해자 부모님들도 명확히 아셔야 중학교 때 많이 일어나잖아요, 학폭이. 싶습니다.
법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 당연히 처벌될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그런 실수라든지 뭐 잘못된 지식을 알지 않는 것도 또 피해 학생, 피해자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법이라는 게 특정 사람들한테만 유리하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 있어서 또 이미 법은 정해져 있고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좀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거나 상담을 받는 게 꼭 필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꾸 좀 무거운 얘기만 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알아야 해결도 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계속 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